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경영 토크 사회를 맡은 경영학 입문을 담당하고 있는 조성준.
네, 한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학기에 저희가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글로벌 경영학과의 아주 훌륭하신 교수님들을 매주 이렇게 한 분씩 초대해가지고 좀 더 저희 수업 시간에 하지 못했던 좀 더 그 깊이 있는 그런 내용들을 대화 형식으로 나누기 위해서 이 경영 토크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이 심화된 학습을 하고 또 이 경영학에 대해서 흥미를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우리 초대 손님으로 나와주신 초대 손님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죠? 네, 우리 초대 손님은 바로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우리 학생들에게 <laughs> 인기가 좋은 이재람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경영학과 이재람입니다. 저는 이제 학과에서 재무를 맡고 있고요. 저는 이제 주로 파생상품 관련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교수님은 우리 저 글로벌 경영학과에 근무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제가 이제 올해로 3년 차가 됐습니다. 만 2년이 됐습니다.
아, 그러세요. 이 3년 동안 이제 이 우리 학생들 가르치시면서 어떠셨습니까?
일단 제가 처음으로 느낀 거는 우리 학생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호기심이 많다는 거여서 수업이 끝나고도 많은 학생들이 질문을 해줬고요.
아, 그래요? 네네.
또 이제 좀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점에 대해서는 메일로도 <laughs> 많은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요.
그런 점이 좀 인상 깊었습니다.
예. 대단하네요. 그 한 교수님 수업 때는 좀 학생들이 질문합니까?
네, 제 수업에서도 자유롭게 질문도 하고 또 수업 중간중간에도 정말 호기심 많다라는 그 의견에 동의를 합니다.
예. 네. 예. 그렇군요. 네, 예, 예.
그래서 자유롭게 질문도 오고 또 저도 자유롭게 대답을 하고, 네, 그런
네. 그렇군요. 예. 그 우리 학생들이 아무래도 이제 좀 젊은 교수님들한테는 <laughs> 질문도, 내 수업 때는 별로 질문 안 하던데.
너무 수업을 잘하셔서 그런 거 아닐까?
예. <laughs> 아, 네.
완벽한 수업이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 역시 좋게 좋게 이렇게 생각해 주시니까 감사드리고요. 아, 하여튼 우리 저 학생들, 우리 저 이재람 교수님 많이 따라주시고 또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질문하면 우리 교수님도 막 더 힘이 나서 더 잘 가르치시려는 그런 그 의욕이 생기니까 많이 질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학기에는 어떤 강좌 수업하시죠?
예, 이번 학기에는 제가 그 4학년 과목인 파생상품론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capstone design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예, 그래서 학부 수업은 그렇게 하나 열려 있습니다.
네. 아, 주로 대학원 수업을 많이 하시나 봐요.
예, 대학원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파생 상품 하면 우리 그냥 벌써 탁 말만 들어도 막 머리가 아프고 좀 많이 어려울 것 같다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실제로 그렇게 어려운가요?
아니요. 오히려 파생 상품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주식이나 채권 같은 상품들보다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약간 이렇게 파생 상품들을 조립을 해서 원래 존재하는 상품들하고 비슷한 상품들을 이제 만들어 나가면서 거기서 이제 가격도 설정이 되고 그다음에 어떤 위험 관리도 할 수 있고 이런 거거든요.
아, 그래요? 어, 음, 네.
그래서 오히려 조금 응용하는 재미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좀 약간 좀 창의력이 필요로 하는 뭐 그런 과목이겠네요?
예, 상대적으로 전통적인 증권들보다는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이제 재무 쪽은 잘 몰라가지고 그냥 어려울 줄 알았더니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상당히 재미있는 그런 과목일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도 많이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저 한주희 교수님께서 우리 이제 앞으로 경영 토크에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교재가 있죠? 그 교재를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학생들한테 제가 첫 시간에 소개를 했는데요. 책은 바로 이거 경영학 두뇌. 김병도 교수님께서 지으신 경영학 두뇌라는 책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이 경영학 두뇌를 통해서 이 플립 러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경영학 두뇌를 이제 한 교수님하고 저하고 같이 선택을 했는데 이 책의 어떤 장점이 뭘까요?
우선은 대중들에게 이 책이 사실은 여러분 경영학 그 분야에서 베스트셀러였어요. 그만큼 이제 대중들에게 쉽게 어필할 수 있는 책이기도 하고, 교과서면 우리는 너무나 딱딱하고 어렵고 공부하기 싫고 이런 것만을 생각을 하는데 이 책은 비교적 그래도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케이스로 이루어진 책이라 이 책을 선별하였습니다.
그쵸. 예, 굉장히 인기가 좋은, 네. 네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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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 우리 이제 이거 말고 교과서, 페렐 교과서를 보는데 그 책은 아무래도 좀 내용은 많은데 좀 서술이 딱딱하잖아요.
음.
우리 교과서니까. 근데 이 책은 이제 그 김병도 교수님이 서울대학교에서 경영학 원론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강의하시면서 굉장히 학생들이 잘 이해할 수 있게 재밌게 예화도 많이 들고 이렇게 좀 소프트하게 쓰셔가지고 저게 사실은 이 경영학 원론 그 강의록인데도 불구하고 대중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책이라서 아마 이제 우리 학생들이 읽고 공부하기에 좀 더 좀 흥미를 끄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거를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이제 인사를 마치고요. 우리 이제 오늘의 주제가 경제와 경영. 경제와 경영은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어떤 관계가 있고 또 그 우리 기업은 이런 그 어떤 경제 시스템 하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4장, 5장, 21장 이 경영학 두뇌 책에 그렇게 세 장을 오늘 한번 주요 내용 우리 이재람 교수님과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먼저 사장, 네.
우선 사장은 챕터 제목부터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보이지 않는 손에서 짐 로저스, 그래서 뉴욕에서 싱가포르로 이사하다 하는데 주로 main topic은 보이지 않는 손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이재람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네. 네. 네, 사장 좀, 네네, 어떤, <laughs> 네.
<laughs> 토스했어요. <laughs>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경제라고 얘기를, 그러니까 경제를 한 마디로 정의를 한다고 하면, 어떻게 생산을 하고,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어떻게 생산을 하고, 누가 생산을 하고, 그렇게 생산돼서 만들어진 재화나 서비스를 이제 누가 얼마나 소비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쵸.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가장 큰 문제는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이 생산을 맡아야 하는가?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렇게 생산된 재화나 서비스를 이제 모두가 가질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음.
모두가 가질 수 있으면 사실 이런 문제를 우리가 고민할 필요는 없을 텐데, 예,
그렇죠. 한정된 자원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유명한.
네.
항상 이제 기업의 항상 문제는 자원이 한정되어 있다는 것듯이 경제에서도 항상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원은 사회적으로 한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그것들을 이제 누가 얼마나 가져가는 것이 사회적으로 좋은 일일 것이냐, 예, 요런 걸 생각을 해왔죠.
네. 음, 네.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럼 이제 이걸 분배를 잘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분배를 하는 방법에는 뭐 가장 먼저 이제 떠오르는 방법은 이제 제일 심플한 방법이요.
네. 네.
이제 그거는 중간에 어떤 힘 있는 사람이 하나 있어서, 예, 이 사람이 아, 너 얼마만큼 생산하고 너 얼마만큼 분배받고, 예, 이런 식으로 명령을 내려서 이렇게 나눠 갖는 방법이 가장 단순한.
네. 어. 가져. 네. 음. 그게 공산주의에서 하는 계획 경제가 이제 그렇게 운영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예, 계획 경제가 이제 전형적인 그런 스타일의 어떤 경제 문제를 해결하려는 접근 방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보이지 않는 손으로 대변되는 이제 시장 경제에는 이제 그 역할을 민간에 맡겨서 이제 더 구체적으로는 시장에 맡겨서 해결을 하겠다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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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이름이 붙은 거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계획 경제에서는 이제 진짜 보이는 누군가가 있어서 이제 그 사람이 생산 문제를 결정하고 네, 분배 문제도 결정하고 하지만 시장 경제에서는 시장에 참여하는 개개인들이 각자의 문제를 해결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예, 이제 그 생산의 문제와 분배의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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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물론 이제 근데 시장의 이제 원리가 필요할 텐데 그 원리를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예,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 이제 계획 경제 같은 데서는 누가 이렇게 그 뭐 공산당이 예를 들면은 <laughs> 나 누가 얼마 생산해, 누가 얼마 가져 이런 것을 다 이렇게 정하면 상당히 좀 이렇게 딱딱 이렇게 그 뭔가 질서가 잡혔달까요?
음,
이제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은 사실 실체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참여하는 개개인의 선호에 의해서 뭔가 움직인다는 것이 상당히 혼란스럽고 뭐가 좀 효율적으로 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거기 이제 이 우리 시장 경제주의자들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 사실은 이제 처음에 이제 시장에 경제를 맡긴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좀 반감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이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란 개념이 이제 처음 이론적으로 정립이 이제 된 거는 우리가 잘 아는 애덤 스미스라는 경제학자가 이제 영국에서 영국 출신의 그 경제학자가 이제 주창을 했었는데 그 당시 영국이 이제 굉장히 어떤 자유로운 사상을 중요시 여기고 정치적인 자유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그런 사회 분위기였다고 해요.
음, 네. 음, 음, 음. 그렇죠. 그 이제 절대 왕정이 이제
지고,
예, 예.
무너지고 굉장히 시민의 자유권 같은 게 인식이 높아질 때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런 어떤 역사적 배경에서 이제 경제 측면에서도 사람들로 하여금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하게 해야 한다라는 어떤 분위기가 있었고 이제 이런 걸 어떻게 이론적으로 정립을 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때가. 음,
그럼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개개인이 다 각자의 이득을 위해서 이제 다 이제 이기심을 갖고 있으니까 내가 더 많은 이득을 보기 위해서 각자 활동을 하게 되면 이게 굉장히 혼란을 야기할 것 같은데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시장에서는 경쟁이라는 게 이제 키워드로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음, 음, 네.
왜냐하면 경쟁이 만약에 없다. 예, 나와 거래하는 사람과 이제 나 사이에 이제 단 둘 사이의 문제다라고 한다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문제가 심각할 거예요.
음,
왜냐하면 나는 이득을 많이 보기 위해서 최대한 저 사람을 속여 먹어야 되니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제 경쟁이라는 어떤 환경이 주어진다면 이 사람은 나를 꼭 선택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네.
경쟁이라는 거는 나의 라이벌이 있다는 뜻이니까요.
음.
그러니까 내가 뭔가 수작을, 소위 말하는 수작을 부리면 분명히 이제 옆에 있는 라이벌한테 갈 거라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그럼 이제 저는 그나마 이제 거래를 통해서 얻을 수 있었던 이득도 잃게 되니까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나는 최대한 이 사람에게 더 많은 favor를 제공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근데 문제는 이 라이벌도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할 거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둘은 굉장히 노력을 하게 될 겁니다.
음, 예.
각자가 어떻게 이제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의 거래 상대방에게 내가 더 매력적인 사람이다. 내가 만드는 물건이 좀 더 매력적인 상품이다.
그러네요. 예.
라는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게 될 거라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이런 모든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예, 최선을 다하게 되면 결국 사회적으로도 모두가 효율적인 어떤 활동, 경제 활동을 하게 된다라는 게 이제 보이지 않는 손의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역시 이 교수님 말을 들으니까 이해가, 예, 우리가 상당히 말하기가 참 이게 힘들고 설명하기 힘들었는데 이해가 그냥 쫙, 예, 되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그러니까. 네.
뭐 더 질문하실 게 있으신가요?
네, 보이지 않는 손과 이제 연결을 해서 다음 챕터로 좀 연결을 해보고 싶은데,
음. 다음 챕터, 네네. 5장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5장은 보이지 않는 손과 정확히 반대되는 개념인 보이는 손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이는 손은 이제 대기업이, 네, 특히 이제 대기업과 중소기업으로 나뉘어서 대기업이 돌연변이라고라는 그런 재밌는 제목을 가지고 이제 책에서는 서술했는데요.
기업이죠, 기업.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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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체적으로 그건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보이는 손에 대해서 좀 중점을 두시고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처음에 이제 시장의 어떤 장점이 이제 성립을 하기 위해서는 경쟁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음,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시장이 만능은 아니라는 거죠. 언제나 그렇듯이요.
음, 그러니까,
시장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경제를 원활하게 돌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는 시장을 이용하기 위한 비용이 필요합니다.
음, 음, 네, 네, 네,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요.
네.
대표적으로 시장이란 거는 결국은 개인들 간의 거래에 의존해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그 개별 개별 거래마다 비용이 든다는 거죠.
음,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사람과 거래를 하려고 그러면 흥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네, 어, 그러네, 그러네.
그냥 뭐 제가 뭐 가격을 부르는데 저 사람이 받아들이면 참 좋겠지만
누군가 가격을 딱 정해주면 그걸 내면 되는데
예,
근데
시장은 경쟁이니까 계속해서 서로 negotiation 해야 되는 거죠.
눈치를 봐야 된다는 거죠. 소위 말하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있고요.
음,
그래서 단 둘이 거래를 하려고 해도 흥정을 해야 되고 또, 이제 물건을 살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더 괜찮은지, 요 사람이 더 괜찮은지, 이 사람이 더 괜찮은지 시시각각 어떤 사람이 더 매력적인 나에게 제안을 하는지를 잘 탐색을 해야 되거든요.
음. 아, 음. 정보 획득에 관한 비용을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보가 공짜가 아니거든요. <laughs> 세상에 공짜는 없듯이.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괜찮은지 저 사람이 괜찮은지 이런 정보를 탐색하는 비용도 들 수가 있고요.
아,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단순히 이제 시장 경제에서는 경쟁이라고 얘기하면 이 사람 아니면 이 사람, 이게 뭐 아니면 도구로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1 더하기 1은 2가 되는 게 아니라 현실에서는 1 더하기 1이 그 이상의 효과를 내는 우리가 이제 시너지라고 얘기하는 예, 이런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음, 음, 음. 네, 네. 음,
그 예를 들어서 이 사람한테 물건 하나를 사고 이 사람한테 물건 하나를 사면 난 두 개를 얻을 수 있지만 이거를 <clears throat> 두 개, 처음부터 두 개를 살 작정으로 한 사람에게 발주를 내고 그 사람이 두 개를 만들게 하면 이 사람은 처음부터 두 개를 만들 계획을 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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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비용이 떨어지게 되겠군요.
예, 이렇게 그 조직을 잘 운영을 해서 규모의 경제를 살리면서 예, 물건을 만들어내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생산 비용을 떨어뜨려서 더 낮은 가격에도 물건을 줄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음, 음. 네, 네. 음, 음. 아, 그러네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보이는 손이라는 거는 대기업이 중소기업에 비해서 이러한 시너지를 잘 살릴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이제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규모의 경제를 아무래도 더 잘 살릴 수가 있고요.
그럼 왜 그렇죠?
예를 들어서 예, 대량 생산을 할 때는 원자재를 대량으로 들여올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낮은 가격에 예, 원자재를 대량 구매할 수 있을 거고요.
더 대량 생산을 하니까. 음, 음, 그렇겠네요.
그렇다면 생산 비용이 떨어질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일단 거기서부터 가격이 떨어진 상태에서 시작을 하고요. 또 이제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인력이 필요로 할 텐데, 이제 대기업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어떤 생산 기술, 그리고 생산에 대한 노하우, 그다음에 조직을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예, 조직 능력을 바탕으로 생산 효율성을 끌어올려서 일반적인 이제 작은 기업들이 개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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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을 할 때보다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생산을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훨씬 낮은 가격에 물건을 생산하고 제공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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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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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러면 그렇죠.
결국 대기업이 유리하게 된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사업을 하면은 다 누구도 조그만 회사 상태로 있으려고는 안 하잖아요. 어떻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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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될 수 있으면 몸집을 키우고 불려가지고 그런 비용을 줄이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아, 그렇게, 이제 기업이라는 게 보이는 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시장의 원리하고는 어떻게 보면 좀 반대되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왜 그러면 시장이 과연 이렇게 효율적이라면 굳이 기업이라는 거는 필요가 없을 텐데, 예, 왜 기업을 만드는가?
음, 음,
여기에 대해서 이제 거래 비용 아까 말씀을
비용이라는.
예, 예.
하셨고, 뭐 또 다른 어떤 장점은 없을까요? 기업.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이게, 시장이라는 게 항상 모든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인 어떤 결과를 낳는다고 보기는 어려울 수가 있을 것
네, 예. 음,
음,
같습니다.
네, 예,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제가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시행 경제가 잘 돌아가기 위한 특징은 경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경쟁이라는 게 사실 성립하기가 어려운 어떤 문제들도 꽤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왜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제가 규모의 경제를 말씀드렸는데 이 규모의 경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작용을 하는 어떤 그런 산업들도 필연적으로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사회 인프라와 같은 어떤
음,
인프라 뭐 전기 수도 뭐 그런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프라 같은 거 한 번 깔아놓으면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대량으로 당연히 이제 그 태생상 이용을 할 수 있는 거고, 그거를 개별 사업자가 예를 들어서 수도를 놓는다라고
음, 음, 음,
음.
음.
하면 사회적으로 봤을 때 낭비가 굉장히 심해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렇죠.
전봇대 숫자가 엄청 많아질 것 같아.
예.
텐데.
어, 그러니까, 예, 예.
아마 전국이 다 전봇대로 뒤덮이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아, 그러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불필요한 중복 투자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예, 예, 예,
예, 이런 중복 투자를 줄이는 게 어쩔
음,
예.
수 없이 유리한 산업들이 있는데 이제 대표적으로 말씀하신 철도, 뭐 수도, 전기, 예, 혹은 뭐 통신, 우리가 이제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통신 같은 것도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어, 철도도 그렇다. 그쵸? 예. 음, 네.
그래서 이런 산업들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시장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어떤 하나의 기업이 존재를 해서 그 기업이 이제 그 중복 투자를 하지 않고 사회적으로 이제 좋은 생산을 하는 게 좋은데 이제 문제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러다 보면 이제 이기심이 발동을 해서
음, 어, 그러네. 음, 예, 예. 글쎄, 예.
그렇죠.
예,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더 자기가 왜냐하면 독점을 하게 되면은 그게 결국 가격 결정권을 갖는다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독점 경쟁에서는 서로 싸게 해서 자기 물건을 싸게 많이 팔으려고 할 텐데 독점을 하게 되면은 부르는 게 값이
그렇죠.
예, 그렇죠.
돼버리는 거잖아요, 사실.
경쟁이 없어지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문제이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러면은 독점에 반대되는 개념은 완전
경쟁,
예, 예, 보통 그렇게
경쟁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예.
얘기를 하죠.
근데 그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주실 수 있을까요?
완전 경쟁, 뭐,
완전 경쟁과
음,
독점.
독점의 차이.
네. 우리 이제 자연스럽게 21장으로
예.
<laughs> 자연스럽게
아, 예,
넘어갔어요, 지금.
네,
그런가요?
네네, 21장이,
예,
21장 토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독점.
예,
토픽은 독점과 완전 경쟁 토픽이고요.
예.
예.
기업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이 독점이라는 정말 재밌는 주제로 이제
음,
어, 네네.
서술이 되어 있는데 조금 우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게 무슨 말일까요? 그 기업의 뭐 추구하는 것은 독점이다.
어,
이건 좀 완전 경쟁, 시장 경쟁하고 좀 반대되는 개념이잖아요.
참고.
네.
네.
예, 그래서 아까 이제 사회적인 어떤, 그러니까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만약에 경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나와 오로지 이제 나에게 물건을
음, 음, 독점.
그렇죠.
사가는 사람만 있다. 이제 이런 상황을 우리가 흔히 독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뭐 약간 비슷하게 꼭 뭐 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뭐 한두 명이나 뭐 두세 기업 정도가 있는 경우.
네, 네. 음. 그걸 우리가 과점이라 그러죠. 그런 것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독점하고 비슷한 어떤 상황이라고 해서 과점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묶어서 독과점이라고
네, 그렇죠.
그 점도 있고.
예, 얘기하기도 하는데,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독과점과 그다음에 경쟁 시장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생산을 하는 사람이 가격을 맘대로 결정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키가 될 겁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독점 시장에서는 그 기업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전적으로 가격을 결정하는 어떤 권력은 이제 일종의 경제 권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음, 음,
경제 권력은 오로지 그 독점 기업한테 일임되는 거겠죠.
음,
하지만 이제 경쟁 시장은 특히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경쟁 시장 중에서도 완전 경쟁 시장이라고 얘기한다면 단일 기업이 이제 하나의 기업이 시장의 가격 형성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예, 그런 아주 이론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이론적인 상황이라 그러니까 사실은 완전 경쟁 시장이 존재하는 건 가능합니까?
아, 그건 이제 이론적으로만 가능한 거고, 예,
그렇죠. 사실은 대부분은 완전
그렇죠.
예, 예,
경쟁이라는 것도 사실은 좀 실현되기가 그렇죠,
이상적인
예, 예.
그렇죠.
얘기죠.
예,
네.
항상 이제 현실은 그 중간 어딘가, 예, 어딘가에 위치할 수밖에 없죠.
불가능하다고 볼 수. <laughs> 그러니까 완전 경쟁과 독점 사이 어디엔가
예.
어딘가.
예,
어딘가.
<laughs>
양극단이 있고요. 항상 중간 어딘가에 있다고 보는 게 예, 현실적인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 네네. 알겠습니다. 시장이 우린 참 다 좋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아까 말씀을 들어보면 또 일부 어떤 산업은 독점을 할 수밖에 없는 또 그게 실제로 사회적 효율성, 그다음에 그 후생을 높일 수 있는 또 그런 또 그런 수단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우리가 인사이트를 얻은 것 같고요.
예, 예, 예,
아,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저희가 부탁을 드렸어요. 우리 이제 나온 그 초대 교수님께서 여러분들이 토론할 토론 주제를 좀 제시해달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그래서 세 가지 주제를 제시하셨는데 한 교수님이 여기 첫 번째 좀, 예, 예.
예,
이제 여기 PPT가 이제 우리가 보여드리게 될까요?
네네. 그 화면 나갈 겁니다.
이제 PPT 화면 나갑니다.
네. 네. 일단 읽어주세요.
네.
네.
네, 첫 번째 학생들의 토의 주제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토의 주제는 경쟁 시장이 적절한 자원 배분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자발적 거래를 통해서 생산자와 소비자가 상호 이익을 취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상황이라고 설명을 주셨는데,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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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실에서는 이제 거래 쌍방이 표면적으로는 거래의 거래에 동의를 하더라도 실제적으로는 상호 이익이 발생하지 못하는 거래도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조금
음, 네,
예.
네.
약간 모호할 수 있는데 이게
그 무슨, 예,
예.
무슨 얘기일까요?
사례를 좀,
네,
음.
네.
우선은 설명을 할 때.
일단 제가 이제 자발적인 거래가 이제 왜 모두에게 도움이 되고 사회적으로 도움이 되느냐.
네.
이제 자발적이라는 말은 이제 물건을 살려는 사람, 그다음에 이제 물건을 팔려는 사람이 둘 다 그 거래에 동의를 했다는 뜻이고,
음, 음,
네.
이 사람들은 각자의 이기심에 의해서 예, 선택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자기 이익에 도움이 되니까 거래를 할 거 아니에요?
예, 정확하게 예, 말씀을 주셨는데 각자 자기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에 동의를 했을 거라는 거죠.
네, 네, 네,
그쵸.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의 거래가 이루어졌을 때 각자 이득이 생겨나니까 창출이 되는 거죠, 이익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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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바람직하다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이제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꼭 그렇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예로 들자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험을 많이 가입을 하실 겁니다.
네, 네, 네.
그쵸.
근데 혹시 보험을 가입하실 때 이제 우리가 약관이라는 게
네. 우리 학생들은 아직 이제 좀
아직은 개념이 없을
예,
아니겠지만, 네, 우리 많이
수가 있겠지만.
예.
가입하죠. 네,
네.
<laughs>
네.
근데 이게 그 우리가 뭐 우리 학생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포털 같은 데 가입을 많이 하실 거예요.
어, 어,
그럼 가입을 하게 될 때 항상 뭐가 있냐면 뭐뭐뭐뭐뭐가 나오고 줄줄이 쫘라락 뜬 다음에 이제 예.
어, 어. 그건 보통 그냥 동의로 바로
동의.
예.
<laughs> 모두
눌러버리지. 예.
동의를 눌러야 됩니다.
동의합니다.
어, 어,
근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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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마 이제 말씀하셨지만 그거를 자세히 읽는 우리 학생들이나 저도 그렇고요. 자세히 읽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쵸.
아,
근데 이게 이제 뭘 발생을 할 수 있느냐? 자발적이라고 착각을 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아,
그러니까
사실 거기다
그렇네요.
실제로는 예, 맞습니다.
어떤 게 좀 불리한 조항을 싹
예.
그렇죠.
넣어놓고,
그래서 실제로는 내가 이 거래가 나에게 이득이 된다고 판단을 했지만 사실은 내가 잘못된 판단을 뭐 정보가 부족할 수도 있고 나의 착각 때문에 예, 착각일 수도 있고요.
음, 사기 당할 수도 있잖아, 사기. 예, 예, 예.
이게 이제 너무 뻔한 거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사기가 되겠지만 실제로는 아주 교묘하게
아, 어, 어,
그쵸.
내 착각을 불러일으키게끔 하는 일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아하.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이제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는 사람에게 착각을 불러일으켜서 마치 자발적으로 거래를 하게 만들게끔 유도하는 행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요거를 답을 쓰면 안 돼요.
네.
여기 지금 이
안 돼요. 이제
아, 예.
교수님이 얘기한,
질문이 이제
아,
그러니까
나갑니다.
예, 예.
이제 그게 사례인데,
네.
예, 예.
예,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거는 무엇이냐면은 그러면은 이런 자발적 거래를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으며 또 이러한 거래는 자발적 거래를 만들 수 있는 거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발적으로 하지만 어느 한편에게 불리한 이익이 안 되는 이런 것을 지금 이제 뭐 긴 약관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게 하는 그런 걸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 학생들은 좀 다른 사례를 좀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좋겠고요.
예. 그럴 수도 있는. 음.
한마디로 반대 사례를 제시해 주시면 되겠죠? 지금 설명해 주신 것에.
예, 예.
네네.
예, 그러니까 요런 거랑,
그런 거래를,
여러 거래.
예, 요런 거랑 비슷하지만 좀
네.
다른 거를, 다른
다른, 예,
다른, 네.
거.
예.
네. 자, 그다음 두 번째 문제는 보시면 두 번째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대기업의 생산 효율성을 추구하는 대신 경쟁도가 낮은 시장. 요것이 바로 주로
아까 예,
대기업.
대기업들이 거죠.
예, 위주로 예, 그런 시장.
위주로 하는, 예, 효율성을 추구하지만 경쟁도가 낮아서 시장에는 그러니까 경쟁하는 경쟁자가 숫자가 적은 거죠.
짜자.
예, 적은 그런 상태인 거죠.
네. 그런 대기업 위주 시장, 이런 시장도 있고, 또 여러 소규모 기업들로 이루어져서 생산 효율성은 떨어지는 대신 경쟁도가 높은 시장.
음.
예,
이건 주로 중소기업들이나 뭐 이렇게, 작은 소상공인들이 경쟁하는 그런 시장이 되겠죠.
예, 위주로. 예, 예,
그래서 이런 두 가지의 시장이 있는데 여기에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
예. 예.
그쵸.
그런데 어떠한 재화나 서비스에 대해 대기업 위주 생산이 사회적으로 바람직한가? 그러니까 우리 여러 가지 산업, 정말
음.
음,
그쵸.
수십만 가지 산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생산 효율성이 높은 대신 그 시장 참여자가 적은 이 대기업 위주의 사업하는 것이 적당한가?
음.
또는 반대로 경쟁도가 높은 시장이 또 어떤 게 더 바람직한가? 그런 시장은 어떤 것인가? 뭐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네.
제가 이제 뭐 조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아까 제가 이 시장 경제가 잘 돌아가기 위한 핵심은 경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까 이제 그 양극단에
네. 네.
음.
독점 시장과 완전 경쟁 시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근데 이제 시장의 장점, 그러니까 경쟁의 장점을 잘 살린 시장은 이제 주로 좀 작은 경쟁자들이 굉장히 많이 경쟁을 치열하게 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 될 거고요.
네, 네. 네.
근데 반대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렇다고 시장이 다 만능인 건 아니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손, 그래서 이제 대기업의 어떤 생산 효율성, 그다음에 뭐 조직 관리의 효율성
네.
음.
이런 장점들을 이제 십분 발휘할 수 있는 대신에 이제 경쟁은 좀 떨어지겠죠.
아하. 네.
그쵸.
아무래도.
대기업만 참여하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좀 trade-off가 있는데 서로 이제 이게 장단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산업의 특성에 따라서 이제 어느 쪽이 더 나은지가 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십사 하는 거는 어떤 시장이 대기업 위주의 그래서
네.
음.
대기업들의 효율성을 이제 잘 살리는 편이 더 유리한 그런 산업이 있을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들이 이제 치열한 경쟁을 하는 것이 사회적으로 봤을 때 더 바람직한 예, 그런 산업도 있을 수 있습니다.
글쎄요. 예. 아, 되게 좋은 질문.
좀
예, 한번 생각을
예.
좋고 어려운 질문이겠네요.
예,
우리가 잘 이끌어 가야겠습니다.
어렵긴 뭐, 예, 저도 참 어렵습니다.
<laughs> 네.
많은 우리 학생들 한번
한번 생각을
네.
생각해, 예, 좋을
같이 한번 토론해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것 같아요.
봅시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한 교수님이 하실까요? 제가 할까요? 예, 세 번째 하겠습니다.
네.
예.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대부분의 기업 활동은 경쟁 우위와 독점적 지위를 갖추기 위한 것이다. 아까 모든 기업은 독점을 추구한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네.
이득에 도움이 되니까요.
도움이 되니까.
그쵸.
기업의 독점적 지위를 공고하게 만들지만 사회적 효용이 인정될 수 있는 기업 활동. 아까 제가 뭐 전기, 철도 이런 거 좀
음.
예, 예.
말씀드렸는데 그거 말고 또 다른 것들 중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하는 게 또 질문이고, 그 다음에 새로운 환경과 기술에 따라서 과거에는 인정되지 못했지만 앞으로는 인정될 수 있는 기업 활동, 또는 반대로 과거에는 인정됐지만 점점 용인하기 어려운 기업 활동.
있을까? 음. 음.
이것도 어렵네요.
아, 이것도 좀.
네, 이것도
<laughs>
아, 예.
어떤 의미로 이런 질문을?
예, 뭐 좀 약간 사례를 들어서 좀
음, 음.
네,
설명을 드리는 게 아마 좀
네, 네.
네, 네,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금융을 하고 있는 사람,
음.
음,
재무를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흔히 금지되어 있는 어떤 거래 중에 내부자 거래라는 게 있습니다.
그쵸.
네.
이제 내부자 거래라는 거는 이제 기업에 대해서 중요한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 이제 대부분 CEO라든지
음, 네네네.
음.
아니면은 이제 임원들이라든지
네, 예,
음.
이제 기업 경영상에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겠죠.
예, 예, 예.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자기가 맡고 있는 직책을 이용을 해서
어,
음.
그 정보를 이용을 해서 자기의 사익을 이제
음,
어.
추구하는 행위를 금지한다는 내용이거든요.
그쵸.
네네네.
근데 사실은 이게 아주 예전에는 딱히 이런 거를 제지하는 어떤 행위가 없었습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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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예.
예, 그게 이제 윤리 의식이 점점 높아지면서
예,
지는
뭐 생긴 거겠죠.
예, 예. 이게 예전에는 아니 뭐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이용을 해서 내 자유 의지로
그치, 그치. 응,
그쵸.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활동을 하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맞아, 맞아. 꼬우면 너도 사장해라, 막 이런
그래.
예.
거지.
그렇죠.
<laughs>
<laughs>
약간 이런 식의 이제 있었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시장 경제가 점점 성숙해 나가면서 아, 이런 것들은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가
예. 네, 네, 네. 아,
음.
않다라는, 예, 예,
그런 의미의 문제군요.
음.
예,
이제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아까도 기업들은 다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싶어 하죠.
네.
네.
근데 이제 독점적인 지위를 갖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특허를 딴다거나
음,
음.
이런 식의 합법적인 어떤 네, 합법적 독점을 하기 원하는데 이게 사실은 경계가 모호하다는
합법적 독점이지, 그건. 네, 음,
그쵸.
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특허 같은 경우에는 딱 이제 법적으로 보호가 되지만 이제 좀 애매모호한 것들이 있어요.
네, 네, 예, 예,
이제 약간 자신들의 독점적인 지위를 조금 살리려는 행위인데 사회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걸 오히려 장려해주는 쪽이 더 낫겠다 싶은 행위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건 좀 금지를 하는 게 낫겠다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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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걸 이제 학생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한번 이런 약간 경계가 모호한 것들에 있는 거, 그다음에 이제 시대 상황이 바뀜에 따라서 또
음,
음.
예전에는 괜찮았지만 지금은 이거는 이제 기술이 발전해서 이제 더 이상 이런 건 허용이 돼선 안
음, 음,
안 돼.
돼라고 얘기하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특히 이제 좀 이제 갈피를 잡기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약간 지적재산권 같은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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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떨까 한번 제안을.
예.
저작권
예, 저작권과 같은.
저작권.
문제 요즘 아주 핫한 이슈죠.
맞아요. 그렇죠.
네.
예,
예전에는 사실 이런 지적 재산권에 대한 인식이
그냥 관심이
예,
낮았잖아요.
없었는데
맞습니다.
이런 뭐 물건 만드는 것은 이제 인정을 했지만,
맞아요.
예, 예.
네, 이런 또 창작물이라든가 이런 거 막, 사실 제가 대학 다닐 때만 해도 막 책 이런 거 막 복사해가지고 보고,
예, 맞습니다.
지금은 큰일 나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큰일 나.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출처를 꼭
예.
예, 예.
밝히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학교 다닐 때는 그런 거 막 복사해서 막 이렇게 제본해갖고 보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게 하나 예가 될 수
맞아. <laughs>
예, 예.
있는 거죠.
점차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요즘에 와서 더욱더 이거에 대한 보호의 목소리가 높아지는 게 어떻게 보면 통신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음.
그러네요.
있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런 어떤 측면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또 이제 인터넷의 발달이나 뭐 이런 것과 또 좀 연관시켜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아, 오늘 뭐 말씀을 너무 사실은 한 2시간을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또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와. <laughs> 네.
예.
오늘 이재람 교수님 모시고 경영 토크 진행을 해봤습니다. 우리 첫 시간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점점 더 좀 찍으면 찍을수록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 나와주신 이재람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이것으로 경영 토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